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황태채, 황태채 무침을 맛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황태채를 부드럽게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맛술 오십 밀리리터, 맛술 오십 밀리리터를 잡내도 없애주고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맛술 오십 밀리리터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이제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마요네즈 두 스푼을, 마요네즈 두 스푼을 넣어주겠습니다. 두 스푼을 넣어줬고요. 자, 그 다음에 요것을 조물조물 묻혀서 좀 부드럽게 만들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묻혀서요, 십 분간 재워 놓겠습니다. 자, 이게 황, 황태채가 이제 십 분간 이렇게 이제 재워놨다가 이제 식용유에 볶아 보겠습니다. 이것은 고추기름이거든요. 고추기름 오십 그램을 팬에 넣으시고 이제 약간 달궈지면은 황태채를 볶겠습니다. 황태채를 이렇게 고소하게 고추기름에다가 볶으신 다음에 자, 이렇게 약간, 약간 볶아지면은 약간 오그라지죠. 황태, 황태채가. 그러면 다 볶아진 겁니다. 자, 기름을 황태채에 이제 고추기름을 다 먹이신 뒤에 이것은 이렇게 덜어놓고 이제 양념을 해보겠습니다. 진간장, 진간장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네 스푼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물, 물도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네 스푼 들어갔습니다.
이거 뭐야? 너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자, 그 다음에 마늘,
뭐야? 이거 뭐야?
마늘 갈은 거 한 스푼 넣어줬습니다.
이거 뭐야?
자, 그 다음에 단맛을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설탕 대신에 윤기도 나고 단맛도 주기 위해서 조청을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뭔데? 이거 뭐야? 이거 뭐냐고 이거?
네 스푼 넣겠습니다.
이거 뭔데?
다 동량으로 넣습니다.
아, 이거 뭔데? 이거 뭐야?
다 동량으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고추장을 고추기름으로 이제 간을 했으니까요.
뭔데?
고추장은 한 스푼만 넣겠습니다.
하지 마.
이렇게 간장이 네 스푼 들어갔으니까 이제
말라고 했잖아, 너. 야, 너 하면 안 돼.
고추장은 한 숟갈만 넣습니다.
너 하면 안 돼. 돼. 이거.
자, 이렇게
돼, 이거.
양념이 바글바글 끓을 때 이제 황태채를 넣겠습니다. 양념이 바글바글 끓죠? 넣겠습니다. 황태채가 아주 맛있게 조리가 되고 있네요. 윤기가 반짝반짝 나면서 맛있는 황태채가 됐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에 또 이제 고소한 맛을 이렇게 줘야 되겠죠? 참기름을 살짝 두르겠습니다. 네, 거기서는 불을 꺼줘도 되겠어요. 이제 열이 있기 때문에 불 꺼주시고 참기름을 고소하게 둘러주시고 참깨 뿌리면, 참깨 뿌리면 이제 황태채가 다 됐습니다. 맛있는 황태채가 볶아졌네요. 황태채를 접시에 담아 볼게요.
이렇게 황태채가 맛있게 졸여졌습니다. 오늘 식탁에는 황태채 조림을 한번 만들어서 식탁에 내보세요. 아주 맛있습니다. 술안주로도 좋고요. 예. 이렇게 해서 맛있게 잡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뵐게요.